오늘도 베이킹을 합니다. 이제 빵카로드 2회차 촬영이 내일 모레로 다가오고 있는데, 저번에 만들었던 바닐라 마들렌은 이제 제작진분들께는 성공적으로 전달을 했으나 출연진분들한테는 또 제대로 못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출연진분들한테 간단하게 드리려고 카라멜 버터 샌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버터는 다 찍어내 놨고요. 캐러멜도 태우지 않고, 오버쿡 장인 태우지 않고 잘 식혀놓고 있고요. 이제 쿠키지를 만들어 놓을 건데 어제 계량을 또 해놨어요. 우유 버터. 서울 우유 버터는 유난히 흰색인 거 아시죠? 발효 버터가 아니라서 밀가루랑 아몬드 가루, 베이킹 파우더 이렇게 계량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잘 섞어서 아따맘마 보면서 해야지. 쿠키불 준비됐나요? 짜잔.
배터리만 좀 중간중간 체크하면서 갈아주라고.
촬영 쉬는 중. 촬영하면서 느낀 점. 피디님들은 상상 이상으로 고생하신다. 밥도 못 드신다. 바닥에서 쉬신다. <laughs> 피디님 그냥 오세요. 무시하고. 우와. 더 멋져진 어쩌고 많은 곳이 들어간다.
카메라 쓰기가 좀 많이 그냥 넓은 데 가야 뭐 이렇게 걸면서도.
우와, 오늘도 대단하고 멋져. 안녕하세요, 치콩님. 오늘도 화이팅이십니다. 오늘도 화이팅이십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와,
이걸 들고 다니신다고요? 아, 세상에.
잠깐만, 저거 어디 갔어? 와, 진짜 이게 바로.
개운하게 씻고 잘 나왔습니다. <laughs> 히드라 아니야, 히드라. 근데 나 오늘 비타민도 안 먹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에너지가 남아있어. 2회차 촬영이라고 뭔가 에너지 안배도 좀 잘 됐던 것 같고 1회차 때는 좀 긴장도도 있었고 긴장을 안 한 것 같았는데 그래서 긴장하느라 쓴 에너지들도 있고 그래서 되게 힘들고 되게 피곤하고 죽을 것 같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더 재밌었고요. 좋았었고 다음에 또 3회차, 4회차 기회가 된다면 좋겠지만 기회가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죠. 아주 멋진 사람들이야. 나랑 오래오래 오래오래 인연 이어가요. 항시적으로 나는 기다리고 있으니까 필요하면 찾아줘요. 자, 이제 10시가 다 되어가거든요. 촬영하고 카메라 끄고 이제 좀 더 먹다가 이제 씻고 일을 좀 해야 돼요. 브이로그 채널 아트를 아예 못 만들었기 때문에 대충이라도 만들고 씻어볼까? 멋있어 내 이마. 아, 근데 이렇게 세수하는 걸 찍어보니까 되게 아이돌 다콘 찍는 느낌이다. 여러분이 가끔 댓글로 피부가 어떻게 그렇게 좋아요 라고 해주시는데 방금 봤죠? 다 가리고 찍은 거예요. <laughs> 피부가 안 좋으면 뭐 안 좋은 대로 드러내도 괜찮은 건 맞는데 약간 감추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약간의 피부 메이크업으로 가리고 많이 나요, 피부 트러블이. 피부가 예민한 편이긴 하거든요. 밀가루, 설탕, 유제품 다 피부 트러블 나기 너무너무 좋은 음식들이거든요. 어쩔 수 없죠. 샤워하고 올게요. 샤워하는 건 안 되지. 왜 이렇게 시꺼멓게 나오냐? 어쨌든 채널 아트를 빠르게 만들고 있고요. 아, 명함도 파야 되는데 저. 그냥 채널 아트는요 대충 만들었어요. 이런 폰트도 잘 안 쓰고 이런 색깔도 딱히 안 쓰는데 이런 색깔과 폰트로 완성이 됐고요. 프로필 그냥 셀카 잘 나온 거 그냥 아무거나 넣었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급해서 그냥 워터마크도 그냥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업로드 중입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이미 저의 첫 브이로그를 보셨겠죠? 브이로그 채널 잘 될 수 있을까? 잘 될까? 갑자기 있잖아. 기분이 훅 다운됐거든요. 방금 이제 빵카로드 1화도 봤는데 잘 나왔거든요. 갑자기 근데 기분이 다운됐어. 엄청 못한 것 같고 지금 이 작은 일로 내가 TV에 나왔어. 우와, 내가 공중파 TV에 나왔어 하면서 기뻐해도 되나? 즐거워해도 되나? 겨우 이렇게 작은 일로? 분명히 방송하기 전까지는 굉장한 일이 일어났고 엄청 좋은 기회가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다음 주에도 촬영 불러주셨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촬영도 또 가는데 갑자기 모르겠어. 엄청나게 작은 일로 되게 좋아하고 있는데 모습이 별로처럼 느껴져요. 갑자기 나는 앞으로 더 나아가야 되고 더 잘해야 하고 모르겠어. 내가 유튜브 세계에서 엄청 도태되고 있는 기분이 들어요. 갑자기. 뇌의 농간이겠지? 약간 요즘 다시 우울함이 약간씩 찾아오면서 좋은 일도 좋게 못 받아들이고 성장도 성장을 모르겠어. 머리를 조금 리프레시 해야 되겠어요. 좀 시원하게 개운하게 싹 씻어내야 되겠어. 분명히 잘하고 있을 거야. 내 뇌의 농간에 놀아나고 있을 뿐이야. 영상 업로드까지 완료. 빵튜브 채널에서 못 보여드린 것도 보여드리려고 한 채널이지만 이왕이면 한 거 잘 됐으면 좋겠어. 잘 되면 좋잖아. 쉬러 가겠습니다. 내일의 빵 투어도 있으니까. 추억의 안드로메다. 제가 옛날에 빵투어 혼자 왔을 때 여기 위에 게스트하우스거든요. 여기서 묵었었는데 오늘 놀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세상에.
<laughs> 네?
몇 시 차예요? 몇 시 차예요, 오늘?
이따 저녁에 6시 차인데 저기 초당동에 또 그 카페 하는 친구 있어가지고.
벌써?
네, 맞아요. 기억하시네요?
편지 처음 봤을 때, 아, 되게 욕심 되게 많은 친구구나.
아, 네. 그게 느껴졌어요?
네. 본인이 하고 싶은 그 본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되게 에너지를 많이 쏟고 있는 친구구나. 차곡차곡 구독자 수 올라가는 거 보면서도 아, 뭐 이벤트도 하고 행사도 많이 하고 이런 거 보면서 아, 뼈를 갈아놓고 있구나. <laughs>
요 녀석아 나왔다. 아이고 예뻐라. 봄에 오니까 정원이 너무 예쁘다. 어머, 푸르르네. 안녕하세요. <laughs> 나왔죠?
짐이 이렇게 한사발이야.
나왔죠? 쑥떡쑥떡 라떼. 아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지?
주시고 가신
딸기가 있대요. 딸기 좋은 딸기 구했다고.
맞아요. 딸기 맞아. 아직 나오긴 하더라고.
이거 케이크도 주셨고 이거 진짜 줄 서도 못 사는 거예요. 하나 까드려 볼게요. 네, 맛있는 거 줄게, 애기. 응, 애기 맛있는 거 줄게. 이거 봐, 너무 예쁘지? 나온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개맛있다.
야, 짜증난다.
열받는다. 쫀득쫀득하고
부드럽고 달콤해.
부드럽고.
아, 키가 저 사장님 꼬셔도 돼요?
아마 괜찮을걸요? 네, 아마 고양이들이 있어서
진짜?
사장님이 고양이가 아닌 이상 안 넘어오실 것 같긴 해요.
여자친구 있나? 진짜요?
원래 고양이 있는 사람은 그런 거가 필요가 없거든요? 필요 없어요. 고양이만 있으면 돼요.
그럼 나는? 나는 뭐예요?
퇴근길이 정말 두둑합니다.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여기다가 귀엽게 이 봉투에다 편지 써주셨어요. <laughs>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나리 나 오자마자 나한테 뭐라 그랬더라? 우와, 꽈배기 왔어? 오늘 까먹고 안 사가가지고 아 오늘 안 사왔네 이랬는데 저 빵댕이에요 이러면서 이걸 딱 주시는 거야. 그래서 어머 어머 안 그래도 오늘 룸메가 먹고 싶다 그랬는데 아. 이렇게 사장님은 쌀로 케이크를 다 만드신다고. 이거 다 딸기야. 저랑 사과 주세요.
나 너 그거 한 줄 알았어.
뭐?
찌찌 주세요. 엄마.
찌찌 주세요. 어머 어머 민식이 쭈쭈.
민식이. 맛있겠다.
사진도 안 찍고 먹네. 이건 고로케다. 봤어?
팥 들어가는 거 아니야?
몰라. 팥일 수도 있겠다. 나 팥 좋아하니까.
응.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감동인데?
감동이야.
일부러 팥 들은 걸 사온 거야?
날 위해.
정말 감동이야.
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다 딸기야.
딸기. 고양이.
야, 내일 케이크 진짜 맛있을 때 먹어.
응? 뭐라고?
응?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야? 내일 케이크 맛있을 때 먹으라니.
아, 맛있게 먹어.
아,
키트가 고소해. 빠바, 다음 주에 봐요. 아, 오늘따라 쪄들었다. 아, 땀에 절은 나 너무 섹시하다. <laughs>
퇴근하고 씻고 왔지.
드디어 더러운 내 방을 낱낱이 들키게 되는 건가. 너무너무 더럽군.
마들젠 푸딩그.
이거 되게 특이한 푸딩이에요. 이게 그 갓고구밤 크림인가? 군고구밤 크림? 푸딩? 우와! 우와! 크림 질감이요. 고구마 으깬 질감인데요? 음? 고구마다. 우와, 고구마예요. 이건 초콜릿인가? 그냥 군고구마 으깨가지고 크림은 살짝만 넣었어요. 근데 거의 그냥 고구마예요. 말랭이, 채썬 아몬드 슬라이스. 우와, 근데 여러분, 고구마.
맛있다. 근데 제가 브이로그를 이렇게 각 잡고 일주일에 하나를 목표로 하면서 찍는 건 처음이란 말이에요. 언제 카메라를 켜야 되고 꺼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서 아직은 좀 초보티가 팍팍 나지만 재밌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댓글로 소통한다 생각하니까 너무 신이 나. 제가 댓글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저번 브이로그에 달린 댓글들도. 근데 다 뭔가 진짜 친해진 느낌으로 댓글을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좋아요. 반말해도 되세요. 저도 그 반존대 되게 많이 쓰잖아요. 반말 쓰셔도 되시는 부분이세요. 편하게 마음대로 말 걸어주셔도 되는 부분이시에요. 되게 저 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이거 보시고 소연 씨가 그 정도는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이래서 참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사장님이 진짜 잘해주시거든요. 사장님이 직원들한테 잘해주면 직원들은 자연스럽게 알아서 열심히 일을 하게 되어 있다. 이래서 보스 자리에 있는, 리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 진짜 최고거든요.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물론 제가 엄청나게 잘 돼서 일이 너무 많아지고 와 알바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까지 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그만둬야 되겠지만 뭐 그거는 솔직히 좋은 이유니까 서로 축하하면서 그만둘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 뭐 이제 나쁜 이유로는 그만둘 일이 없게끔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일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북 리더기를 샀습니다. 크레마 S로 구매를 했고요. 멸종이 된 제품이라서 중고나라에서 샀습니다. 진짜 거의 새거 수준으로 아주 아주 깨끗한 이 이북 리더기를 19만 원에 샀습니다. 제가 요즘 너무너무 고민이 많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깊어지다 보면 또 길어지다 보면은 그게 엄청 무겁게 가라앉고 우울증이 있다 보니까 이게 오락가락 할 때가 있어요. 이 우울한 기분이. 근데 요즘에 살짝 다운됐단 말이에요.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책이라도 좀 읽어보고자. 제 방이 종이책을 사면은 놔둘 공간이 좀 부족해요. 저는 촬영 도구들이 있잖아요. 책상에 하나 더 있고 종이책을 사면은 와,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조금씩 읽고 자고 있는데 이게 거의 산지 한 3일차 <laughs> 얼마 안 돼서 책을 막 그렇게 엄청 읽진 않았어요. 이게 예스24에서 사서 읽을 수 있는 단말기인데 그 북클럽을 가입하면은 한 달에 책을 무제한으로 읽을 수 있더라고요. 5,500원에. 그냥 이제 마음이 힘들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뇌과학 이런 거 다운받아서 읽어보고 있는데 그래도 든든한 지원군이 생겼다는 생각에 마음이 조금은 덜 무거워졌습니다. 자기 전에 읽고 자다 보면은 슬슬 잠이 오는 것도 꽤 괜찮고요. 저의 딸리는 이 어휘력을 채워줄 무언가가 필요했는데 이제 이놈이 있으니 조금씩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북 리더기가 전부 다 설탕 액정이라면서요? 잘 깨지는 설탕처럼 잘 깨지는 액정이라 그래서 조심조심히 다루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추천할 만한 책이 있다면 많이 많이 댓글로 알려주세요. 꼭 마음 치료를 위한 내용이 아니더라도 성공, 컨텐츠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거, 여러분들이 좋게 읽었던 거면 그 무엇이든 좋아요. 무튼 이 닦고 잡시다. 흑도야, 어떻게 할까? <laughs> 안 쓰다듬을 건데? 아니야, 안 쓰다듬을 거야. 아니야. <laughs> 이빠, 이빠, 이빠. 이야, 백도야. <laughs> 왜 그래? 응? <laughs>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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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염색을 집에 오자마자 못 찍었었거든요. 지금 머리를 두 번 감은 상태인데 파란색이 좀 빠졌고 약간 잿빛이 돌고 있습니다. 원래는 조금 더 파란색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 감아서 좋아요. 전 이런 잿빛 많은 파란색이 좋아서 지금부터 머리를 감고 싶지가 않습니다.